섹스를 못하게 하는 적들은 너무 많죠. 배려 부족이나 대화 부족, 상대방이 준 트라우마나 뭐 섹스가 재미없는 불감증이나 비위생적인 거나 이런 것들이 다 원인은 되죠. 근데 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즘에는 섹스 말고도 할 것들이 놀 곳이 너무 많아. 옛날에는 밤에 불 끄고 하면 테레비도 없었지. 그것밖에는 <laughs> 할 게 없으니까 그냥 하는데 요즘에는 밤에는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야. 직장생활, 취미생활, 테레비, <laughs> 게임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섹스를 안 할 이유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 제일 처음에 이제 정상적인 남녀가 결혼 생활하면서 섹스리스가 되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임신하고 출산했을 때 그때 섹스리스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맞아.
우리는 의사니까 임신 9개월까지 관계를 해도 되는지 알거든요. 근데 여성들은 배가 나오기 시작하나 6, 7개월부터는 굉장히 부담스러워라. 그리고 여자가 그러면 야, 내가 참아야지. 애기가 들어가면 깜짝 놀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가 얘가 실제로 나와버리면 더 난리잖아요. 이제 뱃속에 있을 때가 편했지. 이놈 나오면 기저귀 갈아줘야지 뭐 하지, 잠도 못 자지. 그러니까 이제 지쳐서 못 해불잖아요. 지쳐서.
맞아요.
그래서 정상적으로도 그 단계에는 섹스리스가 많이 올 것 같아요.
수유 중에도 그 수유하면 프로락틴이 증가되고 에스트로겐 떨어뜨려서 질이 건조해져요.
예. 아, 그래요?
네, 성교통이 생기고 그래서 어쨌든 그때도 어렵고 임신 중에는 괜찮다고는 하지만 이제 임신 아주 초하고 막달 뭐 한두 달은 못하게 하는데 실은 사람들이 생각한 만큼 임신 중에 성관계가 그렇게 위험하진 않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때 당시 이제 약간 아랫배가 아프면서 피가 비치거나 조산기나 유산기가 있을 때가 아니면.
그렇죠. 실제로 그 무리한 자세라든지 이런 걸 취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하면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섹스리스는 오래된 부부관계에서 거의 다 오는 것 같아요.
네.
10년 이상 지나면은 결국은 섹스 횟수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자체가 우리가 워낙 다 좁은 데서 살잖아요. 방 3개 해가지고 거의 30평대에서 살고 그러니까 다 소리가 들려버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얘들은 커나가고 다 들려버리니까 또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애들이 학원 갔다 늦게 오잖아요. 12시나 돼서 오고 그러니까.
늦게까지 안 자고.
예, 그러니까 자는 거 기다리다가 <laughs> 지쳐갖고 먼저 자버리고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럴 때는 테레비를 크게 틀어놓고 해야 돼.
그러니까 얘들이 의심하거든. 뭔 일이야.
문을 잠가놓고 <laughs> 테레비를 크게 틀어놓고.
오래된 부부가 되다 보면은 그런 외적인 환경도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남녀 모두 똑같은 거예요. 성적인 매력도 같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옛날 선남선녀 때의 그런 몸매 같은 게 안 나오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집안에서 옷차림 자체도 그러잖아요. 우리가 뭐 그 신혼 때처럼 잠옷을 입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 외출복 낡은 것들이 이제 그냥 입고 <laughs> 자고 그러니까, 추리닝도 입고 자고 그러니까 섹스리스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런 옷차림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또 섹스리스가 될 수 있는 게 갱년기.
네, 갱년기는 심각해요. 갱년기. 왜냐, 남성 갱년기에 빠지면 성욕도 없어지고 발기력도 약해지니까 부부 사이가 갑자기 안 좋아지는 거죠. 특히나 나이 차이가 있는 부부 같은 경우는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게 남성 호르몬이 어느 정도 수준인가, 그것부터 우리가 이제 체크를 해보고 이제 하나하나씩 풀어가거든요. 갱년기가 오면은 심각한 섹스리스에 빠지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섹스리스라고 하면은 월 1회 이하의 성관계가 6개월 이상 지날 때잖아요. 근데 갱년기 때 한 달에 한 번 하기 힘들거든요. <laughs> 6개월에 한 번이나 약간 다 섹스리스가 돼버리는 거죠.
인위적으로든 뭐 생리적으로든 섹스리스가 되면 부부 사이가 이제 소 닭 보듯 하면서 살게 됐고 연인 사이도 헤어질 가능성이 크잖아요.
네. 네.
실은 어떻게든 이 문제를 그러니까 해결해야죠.
네. 심각한 문제예요. 특히 요즘은 젊은 친구들도 이 섹스리스가 많이 오니까. 근데 본인도 그걸 알고 치료하려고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젊은 친구 같은 경우는 뭐 갱년기가 아니니까 대화랑 약물 치료하면 금방 또 회복이 돼요, 애들은. 근데 이제 갱년기 같은 경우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우리가 남성 호르몬 치료를 한다 그래서 갑자기 막 성욕이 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1년간 꾸준히 치료하면서 같이 해나가야 되고, 또 행동도 바꿔야 되고, 그래야 돼. 습관도 바꿔야 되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 게 그런 게 있더라고요.